이제 콩나물밥 하기 전에 오늘은 돼지고기 넣고 할 건데, 이 돼지고기가 300g이야. 그리고 이거는 키친타월에 한번 닦아봐봐. 싹 펴가지고. 그래가지고 이제 핏물을 닦으면 돼. 이렇게 해도 되고. 그렇게 해서 닦아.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여기 마늘이 반 수저야. 밥 수저로 반 수저. 거기다 넣고, 간장은 저게 국간장. 국간장인데 한 수저가 조금 못 되거든. 거기다 골고루 넣고 이걸 이제 주물러 가지고 양념을 해봐봐. 자, 이제 여기다가 그릇이 약간 예열이 되면은 거기다가 한 수저 정도 참기름을 넣고, 한 수저 정도 된 것 같은데, 거기다가 이제 이거를 넣고 돼지고기 아까 양념한 거를 넣고 볶으면 돼. 이제 이게 지금 이 그릇은 두꺼운 그릇이니까 지금 센 불에 볶아주면 되고, 만약에 냄비처럼 얇은 거면은 또 혹시 누를 수가 있으니까 그때는 불을 좀 낮춰줘 갖고 해야 되겠네. 그런데 여기는 이제 지금 우리가 이 솥에다 밥을 할 건데 솥이 좀 두꺼우니까 거기다가 이제 쌀을 넣어. 쌀을 넣고, 쌀을 하니까 한 컵하고 4분의 1컵이네. 불린 쌀이.
응.
넣고 쌀을 이렇게 펴, 요 위에다가. 그러니까 쌀을 같이 볶는 게 아니고 여기 그냥 펴고 물을 이게 4분의 3 정도 넣으면 되니까 이게 한 250되네. 250되니까 한 컵 조금 못 되게. 불린 쌀에 한 4분의 3 정도를 넣으면 되니까. 한 컵 정도 넣으면 되겠네. 한 컵 넣고, 한 컵, 약간 못 되겠다, 그지?
응.
그래 넣고, 이제 뚜껑을 닫아가지고, 일단 밥이 끓으면은 이제 불을 낮춰. 이제 밥이 이렇게 어느 정도 뜸 들일 때가 됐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콩나물을 넣어봐봐. 콩나물을 넣고, 이제 콩나물이 이게 사실은 이게 그릇 냄비마다 그리고 이거 화력이 또 이게 집집마다 다르기 때문에 시간을 어떻게 정확히 얼마나 말할 수는 없는데, 우리는 콩나물은 380g 넣고 이제 약불에서 뜸 들이는 거지. 뜸 들이면서 콩나물을 익히는 방법으로. 뚜껑은 당연히 덮어야 되고. 밥이 이제 다 되어서 뜸을 다 들인 후에 이게 이제 솥마다 달라. 솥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뜸 들일 때 콩나물을 넣어야 되거든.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니까 잘 됐네. 찰밥 같아요. 맵쌀 갖고 했잖아.
맛있다.
같이 이제 먹자.
지금 자, 요렇게 이제 젖어 가지고 이게 냄비마다 다르니까 뜸들이는 시간에 콩나물을 넣고 뚜껑 열면 안 된대. 콩나물 비린내 나니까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달래장하고 먹으려고 달래장 만들어 놨거든.
달래장은 어떻게 만들어요?
저번에 앞에 영상에 달래장 만드는 영상이 있어. 그 영상에 보면은 달래장 만드는 거 해놨거든. 근데 달래가 없을 때는 잔파 가지고 하면 되고 쪽파라고 하잖아.
음, 음,
그리고 지금 오늘 돼지고기를 넣기 때문에 냄비에다 이렇게 했는데, 돼지고기 안 하고 할 때는 그냥 콩나물을 가지고 그냥 압력밥솥 할 때는 쉬워. 그것도 다음에 내가 가르쳐 줄게.
음, 음.
자, 이제 이래가 식사하자.
네.